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2년 5월 8일 일요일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이 어버이날이죠. 오늘 어버이날 연휴가 있어가지고 어저께 여성분들이 많이 부족했죠. 참 밸런스도 안 맞고 나이에 대한 균형도 안 맞고 말이죠. 그런데 참 좋은 분들이 참 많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파라다이스를 늘 성원해 주시는 그런 남성 회원님들이 계셨죠. 60대 분들이신데 개별적으로 만남 주선을 이렇게 해드릴 그런 명단을 이렇게 저희들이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50대 분들 정말 순수하시고 열심히 살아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정말로 이 모임 자체가 깔끔했습니다. 그런데 참 옥에 티라면 티라고 할까, 이런 일이 있었다는 얘기죠. 이 어디 공직에서 근무를 한다고 하시는 분이죠. 이 여성분은 4년 전에 한번 나오시고 파라다이스를 처음으로 이렇게 참석을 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2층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여성에게 여쭤봤나 봅니다. 어떤 사람을 찾느냐고 말이죠. 참 요즘같이 살아가기 힘든 세상에 이 정신적으로 이렇게 피로감을 많이 느끼니까 이렇게 좀 필요할 때 기댈 수 있고 그런 남성을 한번 만나보고 싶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본인의 위치를 똑바로 해놓고 사람을 찾아야지 그러면 되느냐고 막 호통을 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성분이 상처를 받아가지고 어저께는 우리 운영진에게 전화도 했었고 오늘도 전화가 와가지고 아주 기분이 나쁘고 그 사람만 보면은 정말로 토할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인상도 참 좋죠. 근데 뭔가 모르게 성격이 삐뚤어졌다는 얘기죠. 이런 분은 여기 참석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정식적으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 비슷한 분들도 가끔 있기 때문에 이 방송을 들으시고 절대 저한테 전화도 하지 마시고 우리 운영진에게도 연락하지 마시고, 그리고 뭐 많은 싱글 단체들이 많죠. 그런데 가셔서 좋은 사람 만나시기 바랍니다. 이게 한 사람한테만 그런 얘기 들으면 괜찮은데 말이죠. 그 사람을 만나는 사람마다 그 사람이 좀 이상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인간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 번 믿고 두 번 믿고 이렇게 하지 마라 저렇게 하지 마라 그렇게 했는데도 고무풍선이라는 얘기죠. 이 풍선 효과라는 말이 있죠. 한쪽 누르면 또 한쪽이 튀어나온다고 말이죠. 그래서 한 번 아니면 영원히 아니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분은 말이죠. 연령대도 좀 있으시죠. 근데 오시면은 왜 이렇게 젊은 사람들만 미팅을 하려고 그러는지. 그렇다고 젊은 사람이 좋다고 하면 되는데 보기만 하면 기겁을 합니다. 그런데 어제도 어떤 여성분을 해주려고 그랬더니 나이 들은 사람은 싫다고 이렇게 얘기하더군요. 본인 나이 들은 건 모르고 말이죠. 그리고 이렇게 나이가 들어도 말이죠. 여성들이 이렇게 호감을 느끼고 그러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서 문제란 얘기죠. 중요한 것은 어쩌다가 이렇게 쪼인이 되면 보따리를 펴놓는다는 얘기죠. 이런 제품이 좋고 저런 제품이 좋고 이러면서 제품 설명을 한다는 얘기죠. 그것까진 좋습니다. 또 나중에는 문자를 보낸다는 얘기죠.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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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의를 하니까 참석하라고, 어느 카페에 찾아가서 가입을 하라고. 저는 정말 이런다는 것을 깜짝 놀랐습니다. 계속적으로 이렇게 여성을 해주면 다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안 되는 이유가 따로 있겠습니다만은 저 인간관계 이분하고도 아주 정말로 뭐 보통 사이가 아닙니다. 서로를 알고 말이죠. 그런데 몸이 와가지고 이중 성격을 쓴다는 얘기죠. 이것을 뭐 다단계든 다단계가 아니든 간에 말이죠. 뭐 어떻게 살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 지구상에는 말이죠. 이 천체들의 모든 생명, 동식물들이 있고 말이죠. 또 인간과 이 자연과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가는 게 이 사회죠. 참 이 세상이 말이죠. 신의 조화인지는 몰라도 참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서로 돕고 서로 이렇게 연쇄관계를 이루는 것이 인지상정이라고 합니다만, 그런데 이 만남의 본질에서 아주 벗어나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것을 두고 제가 방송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가끔가다 이런 분이 나타나니까 말이죠. 이게 사업자 등록증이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한다는 얘기죠. 이성적으로 나 자신부터 좀 누구나 좀 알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상대방에서는 전혀 호감이 가지 않는데 본인이 원하는 것은 아주 까다롭다는 얘기죠. 그 까다로운 이유가 이제서야 찾았다는 얘기죠. 여성을 만나면 그 엉뚱한 짓거리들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가끔가다. 그래서 정식으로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본인들은 다 아실 겁니다.
탈퇴하시고 카페 회원이면 카페 탈퇴하시고 또 저희 모임에 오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여기 여성분들이고 남성분들이고 모두가 그렇습니다. 귀한 시간을 내가지고 이렇게 오시는 겁니다. 그런데 만나서 뭐 서로 관계가 이렇게 지속되고 인연이 된다면 뭐 무슨 소리를 못하겠습니까? 또 도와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의도적으로 이렇게 접근을 한다는 것, 그리고 이것이 아주 비호감적으로 이렇게 상대방에게 보인다는 얘기죠. 이것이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말이죠, 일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좀 인간관계를 가져보려고 대화를 나누다 보면 전혀 본인이 하는 내용하고 행동하고 맞지가 않는다는 얘기죠. 일관성이 전혀 없다는 얘기죠. 그것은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이 언어는 말이죠, 인간이 존재하는 거주하는 집이라고 하죠. 이 언어의 집은 상당히 인간에게 중요합니다. 언어를 통해서 우리는 관계가 지속되고 약속이 되고 역사가 이루어지기도 하죠. 역사는 우리에게 자산이기도 하죠. 이 자산은 우리에게 상속받은 자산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약속, 언어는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데나 나와가지고 씨부렁대고 이러시면 그 얼마나 추잡스럽습니까? 이런 사람 거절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